이 땅의 평화를 못 빠져나갈 걸.
도망쳐 보시죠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못 빠져나갈 걸.
도망쳐 보시죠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못 빠져나갈 걸. 이 땅의 평화를. 못 빠져나갈 걸.
무럭무럭 자라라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못 빠져나갈 걸. 이 땅의 평화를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 보시죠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못 빠져나갈 걸.
무럭무럭 자라라.
이 땅의 평화를.
도망쳐 보시죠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못 빠져나갈 걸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 보시죠.
이 땅의 평화를. 못 빠져나갈 걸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 라떼 맛이 어때?